안녕하세요. 조용히 쌓는 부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주제, QQQ 단일 투자와 QTOP QNXT 조합, 장기 투자에서는 과연 어떤 쪽이 더 유리할까 하는 이야기 해볼게요. 먼저 큐큐큐부터 살펴볼까요? 큐큐큐는 나스닥 백을 그대로 추종하는 대표적인 이티에프입니다. 상장된 지 오래됐고 운용자산 규모도 수천억 달러 수준이에요. 세계에서 가장 거래가 활발한 이티에프 중 하나라서 유동성 걱정이 없죠. 이티에프 투자에서 유동성은 굉장히 중요한데 매수 매도 시 스프레드가 좁아야 거래 비용을 최소화할 수 있으니까요. 또 큐큐큐의 장점은 단순함입니다. 이티에프 하나만 사두면 나스닥 백 전체를 가져가는 효과가 있죠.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같은 메가캡을 포함해 나스닥 상위 백 개 기업을 포괄하니 미국 기술 성장주의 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관리도 편합니다. 비중 조정 고민 없이 그냥 한 종목만 꾸준히 적립하면 되죠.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큐큐큐는 상위 몇 개 종목 쏠림이 굉장히 심해요. 이천이십오 년 현재 기준으로 상위 칠백십 개 빅테크가 포트폴리오 절반 이상을 차지합니다. 즉, 나스닥 백이라고는 하지만 사실상 빅세븐 이티에프에 가까워진 거죠. 이게 무조건 나쁘다고만 볼 수는 없어요. 메가캡 기업들의 실적이 계속 좋고 인공지능, 클라우드, 반도체 같은 성장 동력이 있다면 이 쏠림 구조가 오히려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까지나 이들이 압도적인 성과를 내줄 거라고 확신하기는 어렵습니다. 한쪽에 너무 집중된 만큼 대형주가 조정을 받을 때는 QQQ 전체가 크게 흔들릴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기서 대안으로 등장하는 게 큐티오피과 QNXT 조합이에요. 큐티오피는 나스닥 백 상위 서른 개 대형주를 담는 이티에프. 쉽게 말하면 큐큐큐에서 메가캡만 따로 뽑아낸 버전이죠. 반대로 큐엔엑스티는 상위 서른 개를 제외한 나머지 칠십 개 종목을 모아둔 이티에프입니다. 즉, 큐티오피과 큐엔엑스티를 합치면 QQQ 전체가 됩니다. 큐큐큐를 둘로 쪼개 담는 방식이라고 보면 이해가 쉽습니다. 이 조합의 장점은 뭐냐면 투자자가 직접 대형주와 중견 성장주의 비중을 조절할 수 있다는 겁니다. 큐큐큐는 고정된 구조라서 그냥 따라가야 하지만 큐티오피와 큐엔엑스티를 쓰면 나는 메가캡에 조금 덜 베팅할래, 혹은 넥스트 칠십에 더 기회를 줄래 하고 능동적으로 선택할 수 있죠. 그럼 비중을 어떻게 가져가야 할까요? 만약 큐큐큐와 똑같은 효과를 원한다면 QTOP 칠십칠 퍼센트, QNXT 이십삼 퍼센트로 맞추면 됩니다. 이 비율이 실제 나스닥 백의 구조와 거의 같아요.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연초 이후 성과를 보면 큐큐큐는 십이 점 오 퍼센트, 큐티오피는 십삼 점 팔 퍼센트, 큐엔엑스티는 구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칠십칠 대 이십삼으로 섞으면 십이 점 칠 퍼센트로 큐큐큐와 거의 똑같은 성과가 나오죠. 그런데 여기서 비중을 조금 바꿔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육십 대 사십 혹은 오십 대 오십으로 가져간다고 해봅시다. 이렇게 하면 메가캡 쏠림을 줄이고 넥스트 칠십 노출을 늘릴 수 있습니다. 메가캡 과열이 우려될 때 분산 효과를 기대할 수 있죠. 다만 주의할 점도 있어요. 큐티오피과 QNXT 모두 나스닥 백이라는 같은 지수 안에 있기 때문에 완전히 다른 성격을 가진 건 아닙니다. 즉, 상관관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QNXT 비중을 늘린다고 해도 리스크 분산 효과는 제한적일 수밖에 없어요. 실제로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 결과를 보면 칠십칠 대 이십삼은 기대 수익 십 점 칠 퍼센트, 변동성 이십사 퍼센트, 최대 낙폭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육십 대 사십은 기대 수익 구 점 육 퍼센트, 변동성 이십오 퍼센트, 최대 낙폭 마이너스 이십일 퍼센트, 오십 대 오십은 기대 수익 구 점 영 퍼센트, 변동성 이십오 점 사 퍼센트, 최대 낙폭 마이너스 이십일 점 칠 퍼센트로 나옵니다. 즉, 분산 효과는 크지 않지만 대형주 과열기에 조금 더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거죠. 그럼 장기 투자자는 어떻게 접근해야 할까요? 첫 번째, 단순하게 가고 싶다면 QQQ 하나로 충분합니다. 관리도 쉽고 장기적으로 메가캡이 계속 시장을 이끌 거라고 믿는다면 큐큐큐만 꾸준히 적립식으로 가져가도 괜찮죠. 두 번째, 유연성을 원한다면 QTOP 칠십칠 퍼센트, QNXT 이십삼 퍼센트를 기본값으로 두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하면 사실상 큐큐큐를 복제하면서도 원할 때는 비중을 기울일 수 있는 옵션을 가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좀 더 능동적으로 알파를 추구하고 싶다면 성과 격차가 벌어질 때마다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비중을 조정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형주가 너무 많이 올라서 부담스러울 때는 큐엔엑스티를 조금 늘리고, 반대로 대형주가 과도하게 조정받았을 때는 큐티오피를 늘려서 시소 효과를 활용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장기적으로 위험은 크게 늘리지 않으면서 추가 수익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결국 선택은 투자자의 성향에 달려 있습니다. 나는 투자에 신경 쓰기 싫어. 그냥 단순하게 가져가고 싶어라면 QQQ. 나는 조금 더 유연성을 갖고 싶다라면 큐티오피와 QNXT 조합. 특히 메가캡 쏠림이 부담스러운 분들에게는 큐엔엑스티를 섞는 방법이 마음 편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저라면 기본적으로는 칠십칠 대 이십삼을 두고 상황에 따라 플러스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 비중을 조정하는 전략을 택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큐큐큐와 동일한 효과를 유지하면서도 과열 구간이나 조정 구간에 능동적으로 대응할 수 있기 때문이죠. 조용히 쌓는 부, 마음이 편안해지는 투자 이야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여러분의 투자 여정에 작은 힘이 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정보 전달을 위한 일반적인 내용입니다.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오늘도 조용히 쌓는 부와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